어머니를 미라로 만들어서 사망했다는 사실을 숨기고. 오늘은 전차가 전속력으로 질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 앞에 5명의 인부가 선로 위에 서 있습니다. 속도가 너무 빨라서 브레이크를 잡아도 인부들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오른쪽에는 비상선로가 있지만 그곳에도 인부 한 명이 작업을 하고 있죠. 그대로 가면 5명의 인부를 치게 되지만 선로를 변경한다면 한 명의 인부를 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앞에는 선로를 바꿀 수 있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직접적인 행동을 하진 않지만 결과적으로 5명을 죽이는 선택을 할 건가요? 아니면 선로를 바꾸는 행동을 통해서 한 명을 희생시키고 5명을 구할 건가요? 선택하셨나요? 자, 그럼 다음 질문입니다. 여러분들은 폭주하는 전차를 육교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전차는 5명의 인부를 향해 전속력으로 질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옆에는 엄청나게 뚱뚱한 사람이 육교 위에서 함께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무게로는 선로에 뛰어들어도 전차를 멈출 수 없지만 뚱뚱한 사람을 밀어서 떨어뜨린다면 5명의 인부를 구할 수 있습니다. 가만히 서서 5명의 인부가 치이는 걸 보시겠습니까? 아니면 옆에 있던 한 사람을 밀어서 추락시킨 뒤 5명의 인부를 구하겠습니까? 다들 고르셨나요? 이것은 트롤리 딜레마라고 불리는 사고 실험입니다. 영국의 철학자 필립 하풋에 의해서 제시된 이 사고 실험은 소수를 위해 다수가 희생하는 것에 대해 혹은 다수를 위해 소수가 희생하는 것에 대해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보는 실험인데, 첫 번째 실험에서 피실험자들의 89%가 선로를 바꾸어서 한 명을 희생시키는 선택을 했는데, 두 번째 실험에서는 11%만이 사람을 직접 밀어 한 명을 희생시키겠다라고 답했습니다. 놀랍게도 이러한 반응은 성별, 교육의 차이, 문화의 차이와 상관없이 공통적이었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두 사례 모두 공통적으로 5명을 구하기 위해 한 사람을 희생시킨다는 결과는 동일한데 왜 첫 번째 실험에서는 도덕적으로 허용이 가능하지만 두 번째 실험에서는 허용이 불가능한가라는 부분이죠. 두 실험에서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타인의 죽음에 얼마나 직접적으로 개입하느냐, 그리고 그 죽음이 얼마나 불가피하느냐입니다. 첫 번째 실험에서 나는 직접적으로 사람을 죽이지 않고 그저 선로를 변경할 뿐이죠. 그리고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 누군가는 반드시 죽는다라는 결과를 가져온다는 거죠. 하지만 두 번째 실험은 내가 개입하지 않으면 죽지 않았을 사람을 직접 밀어서 죽인다라는 행위를 하기 때문에 죄책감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트롤리 딜레마의 윤리적 측면은 한 가지로만 설명되지 않고 매우 복잡한데, 다수를 구하기 위해서 소수를 희생하는 것이 옳다라고 주장하는 공리주의적 관점도 있고, 더 큰 선을 추구하더라도 개인에게 직접적으로 해를 끼치는 것은 잘못되었다라는 의무론적 관점도 존재하며, 각기 다른 덕목을 구현하고 다양한 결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덕윤리적인 관점 등 다양한 관점이 존재합니다.
때문에 트롤리 딜레마는 윤리적으로 선택해야 하는 다양한 분야에 적용되고 있죠. 자, 그리고 이러한 딜레마가 아주 잘 적용된 책 한 권이 있습니다. 제목은 짠! 우리가 겨울을 지나온 방식입니다. 문미순 작가의 장편 소설입니다. 제가 이거를 사실 내용을 잘 모르고 책을 읽었거든요. 근데 도입부부터 굉장히 충격이에요. 여러분, 스포 주의하세요! 제일 앞부분이거든요. 1장도 아니고 거의 프롤로그 수준인데요. 여기부터 충격적이에요. 좀만 읽어드릴게요. 이 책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향년 76세. 오늘 엄마가 돌아가셨다. 자, 약간 이방인을 생각나게 하는 요 도입부, 제가 앞부분의 중간 부분부터 좀 읽어드릴게요. 그날 밤 그녀는 자정이 지나서야 집으로 돌아왔다. 신발을 벗고 무심코 거실로 들어서다 그녀는 하마터면 앞으로 고꾸라질 뻔했다. 엄마는 자신의 잠자리가 아닌 작은 방으로 가는 중간 바닥에 코를 박고 엎드려 있었다. 뭔가를 급히 찾으러 가다가 문턱에 걸려 넘어진 것처럼 보였다. 엄마의 두 팔과 다리는 높은 사다리를 오를 때의 자세와도 같이 가고자 하는 방향을 정확히 가리키고 있었다. 향년 76세. 오늘 엄마가 돌아가셨다. 그리고 바로 뒤이어서 주인공 명주는 누군가가 벨을 눌러서 잠에서 깨게 되는데 밖에서 소독이요 소독! 하는 소리에 부스스한 모습으로 일어나서 소독하는 사람에게 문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소독 아주머니가 집안을 돌아다니면서 막 소독을 해요. 근데 문득 명주는 자신이 집안에 누군가를 들였다는 사실에 흠칫 놀랍니다. 그리고 소독이 끝나고 문을 닫은 명주는 갑자기 냄새가 나는지를 확인한 뒤 작은 방에 들어가서 사망한 어머니가 들어있는 관을 확인하고 현금 인출 기록과 100만 원가량의 연금을 뽑으면서 소설은 시작됩니다. 중년의 여성인 주인공 명주는 이혼하고 혼자 딸을 키우며 백화점 직원, 콜센터, 단체급식 등 직장을 구해 근근히 일을 하다가 사고로 발에 화상을 입어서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는 처지가 됩니다. 하지만 원인 불명의 통증으로는 기초연금도 수급할 수 없었고 서있기도 힘든 통증에 일도 할 수 없는 상황에 딸도 도저히 같이 살 수 없다라며 아빠에게로 가버렸고 때마침 함께 살자는 어머니의 권유로 둘은 같이 살게 됐는데 설상가상 어머니가 치매에 걸려버린 겁니다. 그렇게 어머니를 간병하며 지내다 집 밖에 나갔다 온 사이에 어머니가 사망해 있는 걸 발견하게 되죠. 이 부분이 소설의 시작이자 아까 제가 읽어드린 부분이에요. 사망신고를 하게 되면 어머니 앞으로 나오는 기초연금과 유족연금 등을 받을 수 없으니 어머니를 미라로 만들어서 사망했다는 사실을 숨기고 연금을 대신 수령한 겁니다. 그리고 이런 명주의 옆집에 사는 준성이라는 26살의 청년이 있습니다. 낮에는 뇌졸중 후유증으로 거동에 불편한 데다 알코올성 치매를 앓고 있는 아버지를 돌봐야 하기 때문에 직장을 구할 수가 없어서 밤에 대리운전을 하면서 생계를 유지하고 있죠.
물리치료사라는 꿈은 있었지만 고3 때부터 시작된 간병으로 공부는커녕 하루하루 버티기에도 힘에 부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치매를 앓는 아버지가 가스레인지를 사용하다 화상을 입게 되었고 요양병원을 권유받았지만 치료비와 간병비를 감당할 수 없어 다시 집으로 모셔와 간병을 하지만 목욕하던 중 아버지가 화장실에서 넘어지는 사고를 당합니다. 당황한 준성은 도움을 청하기 위해서 밖으로 나왔다가 명주와 마주치는데 둘은 어떻게 될까요? 사실 이 명주의 이야기는 뉴스에 짧은 한 줄로만 나왔다면 기함할 사건입니다. 생활고를 겪던 딸, 치매 어머니 사망 숨긴 채 사체 은닉 후 연금 부정수급. 하지만 책은 우리가 단순히 뉴스와 기사로만 접하고 있던 돌봄 노동과 간병 문제에 대해 구체적인 상황을 설명하고 독자에게 간접 경험을 시켜줌으로써 과연 이게 내 상황이라면 나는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게 만들고, 아이 한 명을 키울 때는 한 마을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과연 노인과 환자는 한 가정 안에서 해결이 가능한가 등을 돌아보게 만듭니다. 이 책을 쓴 문미순 작가는 코로나 기간 중에 남편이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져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고 75일간 남편을 간호하면서 주변에서 간병하는 이들을 많이 접했다고 합니다. 대부분 여성 간병인이 가족을 간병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나라의 간병 문제와 돌봄 노동에 대해서 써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간병이 길어지며 가족이 무너지고 파탄나는 경우가 많은데 나라 전체로 볼 때 너무 외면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다는 작가는 등단한 이후에도 수입이 없어서 오랜 기간 최저시급 아르바이트를 경험했고 이를 많은 부분 소설에 담아냈습니다. 그래서인지 최저시급 노동자들의 현실과 사회 문제, 돌봄 노동, 간병 문제들의 다양한 사회 문제들이 매우 생생하게 담겨있죠. 이러한 부분들이 독자로 하여금 주인공들의 상황이 너무 자기적이다 라고 느껴지기보다는 오히려 너무 현실적이어서 실제로 어디선가 벌어지고 있는 일이라고 느끼게 되고, 많은 사람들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정부의 공공정책이 일부에게 피해를 주더라도 다수의 이익을 위해 정당화될 수 있는가 같은 공공정책이나 도덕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목적으로 한다 라고 주장하는 공리주의에 대해서도 미시적인 관점에서 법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이 주인공의 상황을 들여다본 뒤로는 도덕적으로 주인공을 마냥 비난하기도, 그렇다고 마냥 옹호하기도 애매한 굉장히 절묘한 트롤리 딜레마를 만들어내는 소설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병든 부모를 돌보느라 자신들의 삶은 돌볼 여력이 없는 두 이웃의 이야기는 잔혹하지만 따뜻합니다. 삶은 정답과 오답이라는 굉장히 단순하고 이분법적으로만 나뉘진 않죠.
누군가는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모두가 사회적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준수하고 있는 법 자체를 지키면서 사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누군가는 법은 인간이 기본적으로 누려야 할 것들에 대한 권리 보장과 보호인데 사회 시스템이 이 부분에서 완벽할 수 없다면 스스로 쟁취하는 것은 비난할 수 없다라는 생각일 수도 있죠. 제목처럼 이것은 명주와 준성이 자신들의 추운 겨울을 자신들의 방식대로 지나온 행적에 대한 글입니다. 하지만 누구에게나 겨울은 찾아올 수 있고 이 책은 명주와 준성과 같은 겨울을 지나고 있는 이들에게는 위로가 되어줄 수도 있고 겪어본 적이 없는 이들에게는 다양한 사회 문제들에 대해 한 번쯤 돌아보게 만드는 책입니다. 제19회 세계문학상을 만장일치로 수상한 작품이라는데 이 사회 문제를 무겁게 다루면서도 중간중간 작가의 위트가 들어있어서 완급 조절이 굉장히 좋았던 책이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이 우리가 겨울을 지나온 방식이라는 책은 다들 한번 꼭 읽어보시고 다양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